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세입자의 제소전화해 신청 거부에 관한 내용인데요. 제소전화해 신청을 두고 건물주와 세입자 간 눈치 싸움을 벌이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상가임대차에서 제소전화해는 세입자의 위법행위를 예방하는 제도로 당연히 건물주가 신청을 요구하게 됩니다. 반면 세입자 입장에서는 제소전화해가 자신을 올가매는 일종의 족쇄로 생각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소전화해 신청은 서로 간의 합의로 성사되는 제도인 만큼 강제성은 없지만 만약 세입자가 거부한다면 계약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법률 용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용어 설명부터 하고 갈게요. 제소전화해란 소송을 제기하기 전 화해를 한다는 뜻으로 법원에서 성립 결정을 받는 제도입니다. 화해조서가 성립이 되면 강제집행 효력을 가집니다. 주로 상가임대차 관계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데요. 오늘 주제에 이어서 설명드립니다. 건물주로부터 제소전화해 신청 요구를 받은 세입자 가운데는 건물주의 요구를 받아들여야 할지 말아야 할지 갈등을 겪는 일이 적지 않습니다. 특히나 세입자 동의 없이도 건물주가 일방적으로 신청이 가능한 제도인지조차 잘 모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제소전화해 제도는 신청부터 성립까지 세입자의 동의가 없다면 진행이 될 수 없습니다. 가령 건물주가 세입자의 동의 없이 제소전화해 신청을 했다고 가정하더라도 세입자의 신원을 증빙하는 서류가 필수이고 최종 성립 과정에서 법원의 출석이 필요하기 때문에 건물주의 일방적인 신청은 불가능합니다. 아울러 제소전 화해에는 서로 간의 동의가 필요해서 신청의 강제성은 없습니다. 다시 말해 건물주의 제소전화해 신청 요구에 세입자가 반드시 응해야 한다는 강제성은 없다는 의미입니다. 심지어 제소전화해를 하지 않더라도 법적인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반면 세입자가 제소전화해 신청을 거부한다면 임대차 계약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가임대차에서 제소전화해 신청은 대부분 건물주가 계약 조건이나 특약으로 내세우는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요. 즉 계약관계가 되기 위한 하나의 조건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도 세입자가 제소전화해 신청을 거부한다면 계약 조건을 지키지 않은 것과 마찬가지가 됩니다. 문제는 계약 조건을 파기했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 역시 맺어질 수 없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 임대차 계약 시 건물주가 제소전화해 신청을 조건으로 내세운다면 이에 관한 동의는 세입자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임대차 계약에 관한 조건이기 때문에 세입자가 이를 거부한다면 임대차 계약 역시 맺어질 수 없고 이미 가계약이 맺어진 경우에도 건물주가 계약을 파기할 수 있습니다. 한편 상가 임대차를 처음 겪는 초보 세입자라면 제소전화해가 생소한 제도이다 보니 자칫 거부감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소전화해는 세입자를 억압하거나 불리하게 만드는 제도는 아닙니다. 제소전화해 조서는 법률을 기반으로 작성되기 때문에 세입자에게 불리하거나 억압적인 내용은 넣을 수 없습니다. 반면 건물주 마음대로 세입자에게 불합리한 조서를 넣었다간 법원에서 성립결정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세입자가 한 가지 유의할 사항은 제소전화의 목적 자체가 임대료 연체를 막는 부분에 초점을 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임대료 연체는 법률에서 정한 위법사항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만 잘 숙지하고 유의한다면 제소전화의 신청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은 세입자의 제소전화의 신청 거부에 관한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제소전화에는 신청의 강제성이 없어서 선택은 세입자의 몫이라는 것이고요. 다만 계약 조건이 제소전화의 거부 시 계약은 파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법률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제소전화에는 불합리한 제도는 아닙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제소전화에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바로 답변드리고 있는데요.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엄정숙 변호사의 제소전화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 우측에 인터넷 무료 상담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파란색으로 체크된 부분은 명확하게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본문에 궁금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엄정숙 부동산 전문 변호사였습니다.